연금저축을 일시불로 받을 수도 있을까? 네, 연금저축은 원칙적으로 연금 형태로 수령하는 것이 기본이지만 일정 조건을 충족하면 일시불 해지 또는 일시인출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연금저축 일시불 수령 방법. 만 55세 이후 연금 개시 후 일시불 수령. 연금저축 가입 후 5년 이상 납입하고 만 55세 이후가 되면 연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연금 수령 방식을 선택할 때 전액을 한 번에 수령 일시불 수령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하지만 일시불로 받을 경우 연금소득세 3.3%에서 5.5%가 부과됩니다. 연금 개시 전 해지 중도 인출 포함. 연금 개시 전에 해지하거나 중도 인출하면 기존에 받았던 세액공제 혜택을 반납해야 합니다. 해지가산세 16.5%가 부과되므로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. 연금저축 일시불 수령 시 세금 비교. 구분 55세 이후 연금 개시, 연금 수령 연금소득세 3.3%에서 5.5%, 일시불 수령 해지 가산세 할 수 없음. 구분 55세 이전 해지, 연금 수령 연금소득세 할 수 없음. 일시불 수령 해지 가산세 16.5% 세액 공제 받은 금액. 추천 방법. 연금 개시 후 일정 금액을 매년 연금으로 받고 필요할 때 일부를 추가로 인출하는 방법을 고려하면 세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.